부탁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희나피아입니다.
야, 오랫동안 기다리셨어요. 오늘 서울라이트 축제 일환으로 겨울빛 콘서트 함께하고 있는데 마지막 무대를 장식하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더욱더 인상 깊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 나오면 저기 가져왔어요. 안 나올까봐. 한 분 안 나와서 가져왔어요.
안녕하세요. 희나피아의 리더 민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잘한다. 소리 잘 질린다, 누가.
네, 안녕하세요. 희나피아의 섹시 예빈입니다. <laughs>
본인이 말하고 웃어버리면 어떡해요.
네, 안녕하세요. 희나피아의 인간고양이 은우입니다.
아, 인간고양이.
안녕하세요. 희나피아 막내 원탑 바다입니다. 나와. 안녕하세요. 희나피아 비주얼 끝판왕 경원입니다.
아마 핀마이크 한 명만 안 나오고 다 나올 거예요. 지금 뭐 겨울이라서 뭐 하나가 잘못된 것 같아요. 나오는 분들은 그냥 말씀하시면 돼요. 일단 팬분들은 이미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희나피아 우리 서울 시민들 함께하고 계셔서 희나피아 이름도 되게 궁금해하실 거예요. 우리 리더가 어떤 분이 대답해 줄까요? 희나피아 뜻이 뭔지 너무 궁금해요.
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모여 계시는 많은 분들 안녕하세요. 저희는 신인 걸그룹 희나피아고요. 저희 팀명의 뜻은 High New Amazing Utopia라는 뜻으로 저희 희나피아만의 새로운 이상향을 만들어가겠다는 포부를 담고 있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네. 아, 제가 어쨌든 본의 아니게 너무 의상이 세 분과 비슷하게 어떻게 맞춰 입은 게 아닌데 저는 아까부터 이거 입고 있었잖아요. 근데 갑자기 대기실에서 만났는데 비슷한 걸 입고 있더라고요. 깜짝 놀랐지만 제가 누가 되지 않도록 한 발짝 떨어져서 희나피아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단독 팬미팅도 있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요, 바로 어제.
아, 바로 어제.
했어요.
어제요.
네.
분위기는 어땠는지 좀 궁금해요.
핫했죠, 핫했죠.
<laughs> 그러면은 단독 팬미팅 할 때는 어떤 거 혹시 보여주셨어요?
겨울 여름인 줄 알았잖아요.
팬들을 위해서 어떤 이벤트가 있었나요?
방금 이거요.
방금 했던 Seven Rings를
아, 방금 했던 거.
<laughs> 네.
보여드렸어요.
아, 그걸 따로 또 보여주셨구나.
네, 게임도 하고 뭐 Q&A 시간도 가지고 그렇게 진행했습니다.
아, 그 장시간 동안 함께 팬들과 즐기는 시간이 되었고 어떻습니까? 오늘 서울라이트 축제에 온 소감 한 말씀씩 부탁드릴게요. 네, 현장 겨울이고 추운데 열기는 너무 좋고 여기 서울라이트 축제 오늘 첫날이에요.
아주
첫날에 저희가
첫날이니까 소감 한 말씀씩 궁금해요.
핫해 핫해.
초대된 건가요?
와우.
네. 소감 한마디 말해주세요, 경원 언니.
네, 저희가 오늘 여기 오게 됐는데 오면서 살짝 봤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크고 네, 봤어요.
아, 네네. 아, 봤어요? 미디어 쇼 봤어요?
근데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너무 멋있어가지고 아, 우리나라에서 이런 걸 할 수 있다니 <laughs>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역시 대한민국!
최고!
그렇죠. 우리나라 작은 나라 아닙니다. 이제는 너무 세계적인 강국이니까 이런 거 충분히 그냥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희나피아 앞으로 또 활동 더 열심히 할 텐데 또 뭐 계획들이 있는 거 있으면 알려주세요. 우리 팬분들이 또 쫓아가서 같이 응원해 줄 수 있도록 앞으로 뭐 활동 계획 중에 뭐 이벤트라든가 특별한 계획 준비된 거 있어요?
막 확실하게는 정해지지 않았는데요.
네네네.
최대한
저희가 드림 활동이 끝나가지고 아마 이제 다음 앨범을 준비하지 않을까 싶고요. 2020년도에는 저희 팬분들하고 대중분들께 많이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지길 그렇게 간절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바라고 있군요. 기도하고 있군요.
네.
자, 그러면 우리 연말이기도 하고 새해가 이제 얼마 남지도 않기도 했는데 언제 또 뵐지 모르는 또 시민분들도 계시니까 어떤 인사가 좋을 것 같아요. 뭐 마지막 연말 잘 보내세요 인사 아니면은 새해 인사.
연말 아무 따뜻하게.
연말 따뜻하게 보내라고 한 말씀 리더가 할까요?
네, 따뜻한 연말.
누가 해도 괜찮아요. 한 말씀 마지막 마무리로 우리 연말 잘 보내라는 여기 시민분들에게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리더?
네, 안녕하세요. 추운 날씨에 이렇게 찾아와 주신 시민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따뜻한 연말 보내시길 희나피아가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하고 나머지는 무대에서 보여주는 게 최고 좋을 것 같고요. 노래 선물 부탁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준비됐습니다.
네.
저 마이크는 제가 걷어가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해주세요. 희나피아 화이팅. 다시 한번 큰 소리 화이팅!